또 우리 한 번 더 고백하실 때 주님의 은혜가 우리 당신과 나에게 함께합니다. 이렇게 한 번 더 고백하실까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하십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아주 예전 일을 기억하게 하는 물건, 사건, 찬양들이 있습니까? 저 물건을 보면 옛날에 어 이랬었던 기억이 있지. 저 찬양을 부르면 예전에 내가 받았었던 은혜들이 기억나는 찬양들이 있으신지요? 찬양을 들으면 그 물건들을 생각하면, 생각하면 떠오르게 하는 것들 말입니다. 그 어떤 기억들은 힘들게 하지만 또 어떤 기억들은 기쁨을, 행복을, 감사함을 기억하게 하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기쁘고 행복하게 하는 그 기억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제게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특별히 크신 하나님을 조금 맛보게 하고 생각나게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불렀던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입니다. 이 찬양은 제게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광대하신 분이신지를 깨닫게 해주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찬양입니다. 그 찬양이 하나님의 크고 광대하심을 깨닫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요. 제가 인도로 단기 선교를 갈 때였습니다. 차를 타고 몇 시간을 거쳐 인도 북부에 있는 마날리 지역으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인도는 북부 지역으로 갈수록 산악이 험악하고 또 길이 좁고 어려운 길들을 가는 지역입니다. 북부 지역으로 갈수록 큰 계곡에 꼬불꼬불한 길을 한참 지나야 하는 길을 지나야 마날리라는 지역을 갈 수 있죠. 그때 그 꼬불꼬불한 길을 지나갈 때 앞에 가는 차를 보았는데 커다란 계곡 앞에 지나가던 그 앞에 차가 얼마나 작게 보이던지요. 뒤를 따라가는 저희 차도 그 안에 있는 저도 너무도 작게만 보이더라고요. 그때 마음에 와닿은 것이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가였습니다. 마치 큰 계곡을 의자 삼으신 그 하나님을 보는 듯 했습니다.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 계곡을 의자 삼으신 그 하나님의 제 마음에 와 닿으며 제 안에 떠올랐던 찬양이 바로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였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제 마음속에 하나님의 크심을 기억하게 되더라고요. 이렇듯 무엇을 기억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같은 일을 겪어도 무엇을 기억하는지에 따라 지금의 삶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면 지금의 삶 속에서 감사가 있을 수 있지만 반대인 경우 아마도 불평과 불만의 삶이 자리 잡고 있게 될 것입니다. 레위기, 우리가 읽은 레위기 이십삼 장은 일곱 가지의 절기에 대해서 어떻게 그 절기를 지킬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절기를 지켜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무엇을 기억하는지를 생각하게 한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합니다. 이 이십삼 장에 지켜야 할 일곱 가지 절기는 우리가 매일 매주마다 지키는 안식일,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지키는 유월절, 무교절이라고도 하고 칠칠절이라고도 하는 무교절, 그리고 오순절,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 장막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일곱 가지의 절기를 어떻게 지킬 것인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일곱 가지의 절기 중 초막절을 중심으로 살펴보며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고 지켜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절기에 담긴 의미와 절기를 지키는 시기, 이 두 가지로 이 절기에 대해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절기에 담긴 의미, 즉 신앙적 측면으로 본다면 이 절기는 하나하나가 구원의 여정을 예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구원의 여정은 어떻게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조된 사람이 범죄함으로 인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고 죄의 구렁텅이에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음과 동시에 약속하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찾아오셔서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간략하게 보는 구원의 여정입니다. 이 여정이 절기와 관련이 있는데요. 이렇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창조는 안식일을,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것은 유월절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 나팔을 불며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은 나팔절의 절기로 대비될 수 있습니다. 안식일을 제외한 나머지 절기는 그 지키는 시기가 따로 있습니다. 크게 나누어 봄에 지키는 절기로 유월절과 무교절, 오순절이 있습니다. 가을에 지키는 절기로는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이 있습니다. 유월절은 우리가 잘 알듯 구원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출애굽 사건과 연관이 있는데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의 좌우 기둥과 문설주에 바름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죽음의 심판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입니다. 무교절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급히 무교병을 먹으며 기념하여 절, 지켰던 절기인 것입니다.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보리를 추수하는 시기입니다. 오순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후 오십 일째 되는 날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신 그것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입니다. 또한 오순절이 중요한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 오순절은 그 부활을 상징하는 절기이며 오순절 성령 사건으로 제일 먼저 교회가 시작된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유월절, 무교절, 오순절은 보리를 추수하는 시기입니다. 가을절에, 가을에 지키는 절기로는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이 있습니다. 나팔절은 이스라엘이 새해 첫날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에 있어 새해 첫날은 칠월 일일입니다. 새해 첫날 시내산에서 나팔 소리로 임재하신 그 하나님을 기념하여 나팔을 부른다 하여 나팔절이라 합니다. 나팔절이 십 일 지난 후에 대속죄일로 지킵니다. 대속죄일은 대제사장이 백성의 모든 죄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그 죄를 사함받는 날입니다. 초막절은 조금 후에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을에 지키는 절기, 이 절기는 각종 곡식과 과실을 추수하는 시기이며 이거 이 과실들을 저장하고 교, 겨울을 준비하는 시기를 갖는 절기들에 속하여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중 가장 중요한 절기 중 하나는 칠월에 속한 초막절입니다. 이렇듯 절기, 이렇게 일곱 가지의 절기는 신앙적인 의미도 있으며 농산물을 심는 시기, 추수하는 시기를 통하여 하나님이 지키라 명령하신 이 절기들이 우리의 일상의 삶과 밀접한 연관이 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절기를 지킬 때 이십삼 장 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회로 공포하라 라고 말입니다. 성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뜻이고 공포하라는 것은 외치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모든 자에게 성회로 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모든 자는 모이라 말씀하시며 가장 먼저 말씀하신 절기가 바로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모든 절기에 성회로 모이는 날에 기본이 되는 날이기도 하지요. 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라고 하고 있는지 삼 절 말씀에 현대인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 일 동안은 일하는 날이며 칠 일째 되는 날은 쉬어야 할 거룩한 안식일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모여서 나 여호와에게 예배 드려야 한다. 이 날은 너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모여서 거룩한 날로 지켜야 할 나의 안식일이다. 육 일 동안 일하고 칠 일째 되는 날은 쉬어야 한다 말씀합니다. 쉬되 어떻게 쉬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하나님을 예배하며 쉬라 말씀합니다. 즉, 그래서 우리가 매주마다 지키는 안식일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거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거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며 순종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하시고 그것을 순종함으로 우리는 진정한 쉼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주일에 모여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일주일에 어쩌면 하루를 내어드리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온전한 주일을 보내기 위해 적어도 주일만큼은 온전히 주님만을 집중하여 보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강단에서 우리에게 선포된 그 말씀을 우리가 그 듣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결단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 안에 온전히 쉼을 누리는 날이 될 것입니다. 이 삼 절 말씀은 주일에만 예배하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넘어 우리 일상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기도 합니다. 삼 절에 너희가 어느 곳에 있던지 모여서 거룩한 날로 지키라. 이 말씀은 안식일의 의미를 더욱더 우리의 일상의 삶으로 확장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주님을 바라보는 날로 지내는 것이 아닌 우리에게 주신 일상의 모든 삶, 주중의 모든 시간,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는 것 이어야 함을 말씀해 주기 때문입니다. 안식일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거룩한 날로 지키라. 주님을 온전히 바라봄으로 주님 안에 온전한 쉼을 누리는 날인 것입니다. 이 안식일 외에 다른 절기도 그와 같이 똑같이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절기도 중요하고 절기마다 큰 의미가 있지만 어떻게 보면 절기 중 가장 중요한 절기라 할 수 있는 것은 초막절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초막절을 지키는 시기는 이스라엘 역으로 칠월입니다. 칠월은 한 해의 시작인 나팔절이 있으며 나팔을 부른다는 것, 이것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체결하신 그 하나님이 임하실 때 나팔 소리가 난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서 나팔 소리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첫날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십 일이 지나면 대속죄일이 됩니다. 대속죄일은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용서받는 날입니다.
이 용서함을 받고 십오 일부터 일주일간 지키는 절기가 초막절입니다. 그럼 초막절은 무엇일까요? 사십이 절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초막절은 장막절이라고도 불립니다. 초막은 움막 같은 것입니다. 초막을 짓게 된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광야에 있을 동안 임시로 사용한 거처입니다. 즉, 초막절은 이 임시로 사용한 거처를 기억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떠나 약속의 땅 가나안에 앞에 두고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간 광야를 떠돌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스라엘에 있어 광야 생활은 어떠했을까요? 힘들고 어렵고 부족한 것이 너무 많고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날이었을까요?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광야로 쫓겨난 그 삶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어려움만 있었던 것일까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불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만나를 주심으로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신 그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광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되었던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 광야는 어떤 생각을 하게 합니까? 부족하고 어렵고 힘들고 지친 것을 생각하게 하십니까? 아니면 힘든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부족한 가운데도 그 부족함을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십니까? 이렇듯 초막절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합니다. 그 기쁨의 절기임을 기억하게 합니다. 초막절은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봐야 했던 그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을 동안 임시 거처로 사용했던 그 거처를 통해 하나님이 자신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게 하는 절기입니다. 광야에 있는 것보다 없는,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있는 것보다 없는 것이 더 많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초막절을 어디에서 지키게 하십니까? 가나안에서 지키게 하십니다. 가나안은 칠월, 즉 초막절을 지키는 시기에는 일 년 중 가장 풍성한 시기를 보내는 시기입니다. 우리네 추석과 비슷하다 할 수 있습니다. 초막절에 곡식과 과일을 추수하고 저장하여 다음 다가오는 해를 준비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이스라엘에게 있어 풍성함을 누리는 시기가 이 초막절입니다. 그런데 왜 초막절을 이 풍성한 시기에 붙여 놓으신 것일까요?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가지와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니라. 초막절은 칠 일 동안 지키되 첫날은 안식하고 팔 일째 되는 날에도 안식하라 합니다. 아마 이 첫날 안식하는 것은 모든 추수를 마치는 그날 안식하는 것이며, 여덟 번째 되는 것은 모든 절기가 종료되었음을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함께 다른 절기에서 볼 수 없는 부분이 사십 절 하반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니라. 초막절을 지키는 기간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입니다. 이스라엘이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 것은 먼저 칠월 십일 대속죄일로 죄사함을 받은 그 기쁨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풍성한 작물을 추수할 수 있게 해주심을 더불어 감사할 뿐만 아니라 즐거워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부족한 광야 생활을 했지만 지금 풍성한 작물을 수확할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가 초막절입니다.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로 이만큼 살아왔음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광야 생활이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그 은혜가 지금 현재의 삶 가운데도 있음을 기억하는 절기가 초막절인 것입니다. 사십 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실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뭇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니라. 광야 생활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지금도 하나님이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말씀해주는, 기억해주는 구절이 바로 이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초막의 기둥을 삼는 재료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 종려나무 가지, 무성한 나무가지, 시내 버들로 초막의 기둥을 삼는다고 말합니다. 아름다운 실과는 외적으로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열매 맺는 양에 있어서도 풍성하며 그 열매의 질이 매우 좋은 나무 실과를 가리킵니다. 종려나무는 손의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당시의 사람들은 이 종려나무가 신성함, 기쁨을 상징한다 합니다. 그러므로 종려나무 가지를 취한다는 것은 그 안에 큰 기쁨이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무성한 가지는 잎시, 잎사귀가 얽혀 있을 정도로 무성한 나무의 가지로 뜻함으로 풍성함을 상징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내 버들은 그 수량이 풍성한 곳에서 풍성하게 잘 자라는 나무입니다. 아름다운 실과 종려나무 가지, 뭉성한 시내 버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풍성함입니다. 초막을 지을 때 그 기둥으로 삼는 것, 기억으로 삼는 것이 아름다운 나무 실과 종려나무 가지, 시내 버들을 사용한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 가운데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약속의 땅으로 옮기셨음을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광야 가운데 만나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누리는 은혜를 생각하라고 하는 것이 이 초막절의 의미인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풍성한 열매의 수확을 맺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광야 생활은 힘겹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보아야 할 것은 그 힘겹고 어려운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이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오 절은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사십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는 그들에게 그들을 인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않도록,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광야 생활 가운데 옷이 낡지도 신발이 헤어지지도 굶어 죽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부으시는 만나를 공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천막을 생각함으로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또한 지금 누리고 있는 풍성한 은혜가 그 어느 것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할 수 있는 자리에까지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초막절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지금 이렇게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도, 지금의 삶을 살아가는 것도 모두 주님의 은혜에 기인합니다. 이 모든 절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합니다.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기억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가 광야 가운데 있을지, 있다 할지라도 옷이 낡지도 신발이 헤어지지도 만나의 양식을 주시는 그 은혜를 바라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그 주님을 바라봄으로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 은혜가 옛 전에만 주시는 은혜가 아닌 지금의 삶 가운데 베푸시는 그 은혜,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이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그래서 우리의 입술 가운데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를 바라보는, 그래서 날마다 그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